자, 이번에 할 게임은 프로젝트 나이트메어 사건 번호 삼십육 헨리에타 캐드워드라는 네, 어, 스팀 신작 공포 게임이고요. 아직 그 완성된 게임은 아니고 개발 중인 게임입니다. 네, 플레이 타임이 그렇게 길지 않다고 하니까 일단 만약에 해보고 마음에 들면 어, 정식 버전 때도 한번 해볼 거고요. 지금 일단 게임은 구매한 상태예요. 만 삼천 원 정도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Everything we know about case 삼십육. 한 마을의 악인이었던 헨리에타 캐드워드에 관한 것. 프로젝트 나이트메어스에서 한 남자가 악한 기운을 가진 수상한 인형을 가지고 있다는 제보를 받음. 남쪽에 잊혀진 마을 가게 사... 어 깜짝... 마을, 마을 가게 사람이었음? 음. 어 근데 이거 그래픽 괜찮은데요? 어 그래픽 괜찮아. 어 서랍도 열 수 있고요. 어 뭔가 안에 뭔가 있는데 건드려지지가 않네. 오 이거 해자 게임이야. 왜냐, 쪽지가 없어. 읽을 게 없어. 그러면 해자야. 언어 장벽이 없다. 조심히 내려놓을게요. 네. 좋습니다. 오케이. 어떤 문을 찾으라 했으니까 문을 찾아야 돼. 뭔 소리야. 근데 이거 시야가 엄청 가까워가지고 완전 일 인칭이야. 어. 시야가 엄청 가까워요. 일단 서랍을 다 열 개예요. 막 열쇠나 뭐 이런 거 있을 수가 있으니까. 이렇게 일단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없고요. 일단 여기로 가자. 하나도 안 무섭네 게임. 어? 역시 나를 놀래킬 수 있는 게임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. 왜냐, 공포 게임을 one day two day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를 놀래키려면 상당한 준비와 어? 기가 막힌 스토리텔링, 그리고 이제 어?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갑툭튀 타임, 그 골든 타임을 노려야지. 어. 안 열리고요. 뭐 죄다 문이 안 열리네요. 어? 아직 설마 개발 중인 게임이라서 문을 하나도 안 열리고 그냥 집만 구경하는 게임인가? 그래픽은 일단 합격이에요. 일단 피아노 안 쳐지고요. 여기다! 찾았다! I like that. It's very uh, impossible. 아, impossible door. It's evil energy. 여기서 evil 에너지가 느껴졌어 방금. 아니네.
여기네, 맞지? <clears throat> 누가 봐도 수상한 에너지네. You can run but you can hide. 뭔가 룰인 것 같으니까 설명 좀. 악한 기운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소금. 당신은 숨진 못하고 도망치기만 할 수 있습니다. 영혼이 쫓아오면 소금을 뿌리세요. 소금 주세요. 소금이 어디 있는데요? 어? Find the door. 아, 탭 누르니까 목, 목표가 다시 나오네요. 어. 아, 이제 시작인가? 설마? 어이, 정면 아까 방금 뭔가 있었어. 귀신인가요? 어? I don't know who you are. I don't know what you want. 근데 달리는 키도 없는디? 어? 소리를 잘 듣고 움직이면 됩니다. 전 일단 도망가는데 재주가 있기 때문에 절대 잡... 여기 들어가면 save point라는 거 아니야? 안 들어가지네? 아! 우와! 와, 개쎄요. 헐. 이게 소금을 말하는 것 같은데? 소금이 뿌려졌으니까 귀신이 여기를 못 넘어오나봐. 맞지? 근데 이렇게 하얀색은 가능해. 근데 아까 좀 불구스름했어. 거기 못 지나가나봐요. It's very cool. Alright. 어, 여기 뭐 있다. 뭐죠? 장난감 기차? And old toy. 아, 알바 아니고요. 우리 지금 놀러 온 거 아니잖아요, 그죠? 어, shit, 올 것 같은데? 어, 좋아요. 자, 잡아주세요. 와, 장난 아니야, 효과. 뭐야? 한번 귀신을 보면 여기로 가면 바로 다시 튀어볼까요? 어때? 여기서 그냥 기다렸다가 귀신이 나오면 바로 뒤돌아서 여기 정해진 구간이 있나봐. 반드시 거기로만 가야 되나봐. 그래야만 들어갈 수가 있고 안전한 체크포인트인가봐요. 빨간색은 못 들어가네. 어, 귀신 왼쪽에 있었어요.
제발. 어머니. 뭐야, 열쇠가 필요하대요. 세상에 save point도 안 주면서 존엔 치사하게. 오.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. 안전? 야, 들어와봐. 귀신 있냐? 자식이. 여기는 안전한 곳인가봐. 이제 귀신이 안 나오겠죠? 그죠? 나오면 진짜 사기임. 열쇠를 찾아야 됩니다. 열쇠. 열쇠. 어, 은근히 맵이 넓구나 이거. 뭐야, 무서워? 일로 와봐. 너 몇 살이야? 어? 안아줘? 어. 거기 있어. 응? 어리다고 다 용서가 되는 거 아니야. 어, 쪽지 있다. A picture of a mansion information. 좋아요. <gasps> 오, 우로보스키 찾았다. 여기 문 뭐 할 수 있나? 뭐야, 이 버튼 아무것도 안 되는데? 이 문은 아무것도 아닌가? 가자. 드디어 이제 거기 가면 되겠군. 아, 근데 가는 길 왠지 불안하지 않아요? 뭐 나올 것 같지 않아? 하지만 나와도 괜찮아. 왜냐? 난 강하니까. So many power is my have is strong man are 뭐야, 머리가 없어. 날 못 볼 거야. 괜찮아. 아! 아, 여기 지나가다 귀신 나오면 또 처음부터 다시 시작인가? 소리 잘 들어. 온다. 안농링농 안농링농. 너 못 들어오잖아 어차피. 안 보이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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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잘 들어야 돼.
벌써 한 바퀴 돌았나 얘? 오, 다른 데 갔다. 오케이, 완전 반대에 있어. Right now, right now, right now, right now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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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Move. Holy shit, come on. 오케이. 아! 억울해? 억울하면 주인공 하던가. 넌 뭐세요? 보스인가요? 아! 깜짝아! 그렇다. 나는 주인공이 아니었군. 뭐예요? 아직 베타 버전이라 여기서 끝난 건가요? 아니면 이제 게임이 시작인가요? 어, 근데 게임 개 잘 만들었어. 그래픽이 장난이 아니네. 이제 시작이다. 와, 역시. 아니, 뭘 수고하셨습니다. 만 삼천 원 줬는데. 오케이. 자, 좋습니다. 와, 두 명이서 만든 게임 퀄리티 치곤 잘 만들었는데 그래픽이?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. 어, 좀 더 기대를 할 만한. 어, 이 인형도 만 삼천 원으로 게임을 구매하시면 이 귀여운 인형도 드립니다. 네. 자, 여기까지 한번 하도록 할게요. 네.